착각의 시학을 위하여. 하제 김경수. 오늘 여기 서로 간의 인사와 만남은 없었지만 따뜻한 가슴과 지순한 사랑, 마음 깊이 새겨진 풀 같은 시내음 속에 떨림의 시간과 기다림의 모습들, 첫선 보듯 설레는 심정으로 오늘을 기다렸습니다. 문학의 열정과 향기가 가슴에 흐르듯 우리네 고품격, 고품질, 고인격의 만남이여, 그 고독과 고뇌와 사랑이 영혼을 울리는 뜨거운 심장으로 타들어 가라. 그리하여 우리들 가는 길에 빛이 없어 어둠이 유혹할지라도 세상의 바람으로 깨우며 풀꽃 같은 인연들 주렁주렁 엮어갈 때 우리들의 모습은 먼 훗날 착각의 시각에, 시, 착각의 시약에 들렸다가 그 운에 빠져 수없는 인연을 엮어 다시 영혼으로 함께하는 착각에 빠졌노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착각에 빠졌노라고, 착각에 빠졌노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, 조심.